지금 어, 방송을 보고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고 구독자이신 고모께서 전화를 했더라고요. 저희 바다에 있는데 그래서 통화하려고.
엄마, 고모.
어, 어. 니들 뭐 좋네. 어?
아니, 그래서 저기 뭐야, 예, 바닷가에 있어가지고 못 들었어, 벨소리를.
니들 둘이 왔어? 어. 아, 그래, 아니, 유튜브에 뜨는 기라.
그래서 다시 와서 숙소 와서 하는 거야. 아, 잘했네.
그래가지고서, 어제 막 바닷가에서 막 뭐 춤추고 하고 막, 막, 그러는데, 오늘 또 보니까는 침대에서 또
아이고.
<laughs>
유튜브. 그래가지고서는 전화했어.
아, 잘했어요. 그렇지 않아도 전화 한번 해볼라 그랬지, 오후에. 그랬는데 잘했네.
어, 니들, 야야야야, 좋다, 야.
고모가 먼저 해서. 좋아요? 어.
응, 하고 놀고, 만 만난 사람끼리 그래가니 얼마나 좋아.
아, 그러니까 좋지.
그렇죠.
응.
어.
아,
그러니까.
아니 가족들이 너무 궁금하게 생각해서 빨리빨리 올려줬어요.
그래, 맞아.
영상을 만들어서.
어.
뭐가?
계속 카톡이 와서 우리 가족들이
음,
어.
여기 잘 갔는지 이제 언니가 어지러움증이 심해가지고 어,
아, 니들 대구지? 대구 올라갔지?
응. 그래서 잘,
아, 그래 말이야.
걱정을 해서.
아들들이 효자다?
네.
어.
아들들이 호텔 잡아줬다며.
어.
네.
<laughs> 맞아. 그렇구나. 어. 그러면은 저기 뭐야.
자, 할머니 보여줄게.
할머니는 어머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안녕.
어머
할머니.
할머니.
아, 얼굴 보이니?
네.
네.
할머니 얼굴이 보여?
우리 우리 네.
네.
어, 아유, 너를 여기 저기
우리 장하순 할머니 안녕.
어, 어.
고모들 집에 오니까 너들 만나보겠다.
아, 그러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이고, 뭐, 얼굴이 좀 살 좀 찌신 것 같아.
아이고, 살이 찐 것 같아?
어, 예.
진짜 포동포동해지셨네.
어. 마음이 편한가 봐. 어, 어, 어.
어, 저기 엄마 더러 가봤니?
엄마한테 요즘은 못 갔어요.
안 가본 지 오래됐어요, 저희.
그래 나도 할머니도 영 뭐 못 가봐.
어. 음,
영 못 가봐.
면회가 안 된대요, 아예. 어.
어, 영 못 가봐. 글쎄 아무 뭐 저기도 뭐 연락도 못 들어.
음, 근데 뭐 잘 계시나 봐요. 우리가 이렇게 통화했었거든요, 통화는.
얼굴 보고
어,
어, 어.
통화했었는데, 뭐, 그냥 그럭저럭 잘 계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도 뭐 아직은
예,
어,
알아보더라고, 딸들 얼굴도.
예.
알아봐.
예.
사람도 못 알아본다고 아빠가 그러더라.
아,
아, 그러니까 뭐 그때그때 틀린가 봐. 그러니까 조금 못 알아볼 때도, 왜냐면 마스크를 다 하니까 비슷해 보이는가 보더라고.
아,
그쵸? 근데 우리는 이렇게 벗고 하니까 알아보더라고.
아빠가 한 번 내가 가서 물으니까 그래야 사람도 못 알아보고 뭐 일어나도 못한다고 일어나도 일어나도 하더라고.
어, 어, 어. 어, 이러는 못 나지. 어, 그렇지.
음, 음.
내 병원에 그때 가보들 못해 시방 가보나?
아니, 지금도 저기, 아, 면회는 안 돼요. 어, 어, 어.
아,
그래서 또 이제 풀리면 또 가봐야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머니는 저기 노치원 잘 다니셔?
아이고,
거기 저기 주간 저기 센터 잘 다니셔?
노치원, 노치원 가신다면서요. 차 타고.
할머니.
유치원, 할머니 유치원 다닌다면서.
어.
어.
<laughs>
<laughs>
거기서 집에 와서 고모가 그렇게 해줘서.
아유, 재밌죠?
오,
가니까. 어.
고모가 그렇게 해줘서 이제 간
그쵸.
딸이 최고야. 최고, 딸.
딸이 최고.
<laughs>
장하순 할머니한테 노래 한 곡 불러드릴까요?
어, 어, 어.
우리 할머니 노래 한 곡 불러줄까요?
어, 그래.
아,
꽃피는
할머니 무슨 노래 좋아하시지?
아무 노래나 좋지 뭐.
부산항에 좋아하죠?
부산항에 좋아하셔? 엄마 저기 기, 어, 김옥순 엄마는 부산항 좋아하던데. 할,
어, 엄마 좋아하는 거야. 엄마 좋아하는 거.
음, 그럼
할, 할머니도 부산항 좋아하시지?
응.
어.
같이, 같이 불러볼까요? 그럼 고모랑 고모도 놀면 뭐해? 같이 해요?
<laughs> 둘, 셋, 넷.
<laughs> 하나, 둘, 셋, 넷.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동백섬 형제 떠나
그 사랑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에,
오륙도 떠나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몽
눈이, 눈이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그리운 형제여. 장하순 사랑해요.
야, 어, 야, 재밌게 놀다가.
네.
네.
어, <laughs> 나는, 어,
바이.
<laughs>
네.
어,
할머니 잘 계셔요.
어, 어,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I love you.